뭐야, 마이크 왜 그래?
뭔가 마이크 이상한데? 마이크 <laughs> 개웃기네.
무전기야? <laughs>
하나.
<laughs> 막 군대 있네.
무전기 개웃기네.
무전.
군, 군대 근무 쓰면서 게임하나.
맞네. 무전기네.
어, 어디가?
아이고.
안 돼.
다음에 자살하님.
<laughs> 배 어딨어? 배 어딨어? 아, 잠깐만!
네.
여기 라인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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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 있다고 여기? 오케이, 잠깐만 있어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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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 트레 있는데?
어?
트레 개피?
너
이렇게 빠졌어요.
너는 왜 빠져?
어?
<laughs> 다 버렸어.
어?
아니, 오늘, 오늘 또 게임이 이상해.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아, 얘 뭐야? 얘 언제 왔어?
부셔. 부시고 나갈 거야.
나이스.
어? 오, 쉣. 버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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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그냥 가야겠다. 그거에 그냥.
가봐, 가봐.
일단 맥크리 잘라.
채우.
나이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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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우리 거점 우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윈스턴 거. 뭐야, 호그 뒤에 있네. 뒤에 큰 팩에 호그. 비볐다.
와, 근데 진짜 진짜 잘 쏜다 야타.
최고의 플레이.
시그마 반이에요. 나이스.
어, 채웠다! 채웠다! 채웠다!
내가, 내가.
채웠다! 채웠다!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아이고.
안녕.
헤헤헤헤헤
나이스.
나이스.
텐데.
원숭이 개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왼,
우리 야타 어딨어? 여기 있네. 나이스! <laughs> 어, 고트리 겁나 잘 살았다.
오. 나한테 온다.
<laughs>
와, 이거 터졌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힐 밴. 여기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와봐.
자탄 빠졌어. 자탄 빠졌어.
야, 야. 나이스 보. 잡아, 잡아.
나이스! 아니, 잠깐만.
일단 힐 밴 빠졌어.
석양 있어요? 어이?
어?
뭐야. 끝났네. <laughs>
<laughs> 뿅
아니 아나 이빠이 밀었는데 아나가 안 죽네.
어, 좀.
최고의 플레이.
일단 힐 밴 빠졌어.
나이스 보. 잡아, 잡아.